어, 엄청 예뻐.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닭새우와 러시아의 곰새우를 준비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닭새우는 저번에도 뭐, 아, 따따 보여드렸는데 진짜 닭처럼 생겼고요. 곰새우는 저도 처음 봐요. 이게 곰새우. 생긴 게 두 개가 비슷해요. 자, 닭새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겠다. 아, 따, 따. 어? 음! 아, 짠! 너무 맛있어. 아, 어머머, 어머. 안에 배에 알이 차 있는 것 같아요. 알이 차 있으면 안에가 이렇게 밤색으로 알이 보이시죠? 음. 어, 너무 싱싱하다. 이번엔 곰새우를 한번 먹어볼게요. 어, 곰새우 처음 먹어보는데? 어, 안에 곰새우도 이렇게 알이 있네요. 와, 곰새우는 이렇게 알이 많아요. 맛있다. 어, 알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음, 음, 아, 불닭소스.
음. 닭새우는 굉장히 신선해요. 일단 애들이 살아있어가지고 먹을 때 팅글팅글한 맛이 나고요. 곰새우는 닭새우에 비해 곰새우가 살이 더 많아요. 살이 좀 부드럽고 약간 살코기가 많아서 닭고기 같은 맛이 나요. 곰새우랑 닭새우 각자 매력이 되게 달라요. 음. 어. 음. 껍질째 먹어도 맛있네. 아, 이게 중간중간 껍질을 까는 게 너무 귀찮아요. 다 껍질을 벗겨놓고 한꺼번에 다 먹어버릴게요. 자, 껍질을 깠어요. 머리를 자르고. 아, 짠. 음, 곰새우. 어, 너무 맛있어. 제가 껍질을 까다가 이렇게 알을 분리했어요. 이렇게 큰 거는 곰새우, 여기는 닭새우 알이에요. 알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엄청 고소해. 닭새우 알. 음, 곰새우 알은 고소한 맛이 나고 닭새우 알은 좀 짭조름한데요. 맛있어요. 자. 음. 음. 이 나머지는 라면에다 넣고 한번 맛있게 끓여볼게요. 짠! 그럼 요리를 시작해볼게요. 짠! 준비가 다 됐어요. 먹어볼게요. 음.
음. 여러분, 오늘 러시아의 곰새우와 한국의 닭새우를 먹어봤는데요. 살아있을 때는 싱싱하고 탱글탱글하고요. 라면에 넣었을 때는 해장의 짱이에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